RC카 충전 개조 꿀팁을 소개합니다. 칠 점 이 브이 충전 케이블, 옵션, RC카 리뷰까지 담았습니다. 자세한 내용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RC 차량, 드론, 탱크 등을 위한 칠 점 이 브이 배터리 충전 케이블입니다. 니켈 카드뮴, 니켈 수소 배터리 충전에 적합하며 USB 방식으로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삼천사백사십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RC카 성능 향상을 위한 타미야 옵션. 사십사 밀리미터 Swing Shaft Hard 이는 뛰어난 내구성과 정밀한 움직임을 제공합니다. RC카의 움직임을 더욱 역동적이고 안정적으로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멋진 라스타 포르쉐 구일일 지티투 RC 프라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짜릿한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선사할 이 RC카를 십구 퍼센트 할인된 사만 육천백칠십 원에 득템할 기회입니다. 오만 칠천 원 상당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테슬라 사이버트럭 RC카로 짜릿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세요. 사륜구동과 사십육 센티미터 초대형 사이즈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냅니다. 배터리와 USB 케이블 포함 지금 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 덤블링 RC카 주몬 옐로우가 짜릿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칠 퍼센트 할인된 삼만 육천 원에 득템하세요. 튼튼한 내구성과 멋진 디자인으로.